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자, 100명을 넘어가지고 3주 만에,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하면서 뭐 저의 짧은 얄팍한 지식으로 차트를 어떻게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을 달라했는데 두 분이 달아주셨어요. 두 분이나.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냥 솔직하게 차트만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동아쏘시오홀딩스 유명한 회사죠? <laughs> 더 유명한 회사죠? <laughs> 동아쏘시오홀딩스. 아, 지주회사고요. 여러 가지 회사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 뭐 ST팜이 있고요. DM바이오, 동아ST, 뭐 동아제약 등등등 있는데요. 네, 일단 ST팜이 가장 매력적이죠. 네, 세계 3대 RNA 위탁 생산 기술 갖고 있고요. 뭐 CMO 관련주도 포함되어 있고요. 네, 최근에는 뉴스 하나가 나왔는데 용마로직스라고, 뭐야, 여기서 저온 보관하는 그 콜드 체인 방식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에서 백신 물류를 할 수 있는 코로나 백신 물류로 또 <laughs> 포함되어 있는데, 그것은 뭐 아직 뭐 납품 받은 것도 아니니까 그냥 테마로 그냥 들어간 것 같고요. 일단은 동아홀딩스 자체는 좋은 회사예요. 예, 단단하죠. 네. 근데 지금 좀 저평가됐다 주식이. 근데 지금 장 이제 차트를 보면서 얘기할 거는 동아쏘시오홀딩스 같은 경우는 계속 우상향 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을 받았고요. 한진칼이죠. 아, 참 복잡한, 복잡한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데, 일단은 뭐 한진칼 하면 경영권 분쟁이겠죠. 네. 그리고 국적회사라, 일단 대한항공이 국적항공기죠. 국적항공기 회사라 망하진 않겠죠. 나라에서는 뭐 어떻게 살려주겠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얘네가 너무 많이 다운됐고요. 아, 대한항공보다 대한항공 주식을 보고 한진칼 주식을 보면 상황이 참 다르죠. 한진칼 같은 경우는 일단은 경영권 분쟁이 가장 큰 이슈고요. 네, 지금 이제 조원태 사장이랑 그리고 조현아 쪽, 뭐 이제 뭐 누구 있더라? 강성부 대표, 그리고 뭐 반도건설, 뭐 이렇게 뭐 삼자연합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번 주총 때는 졌는데 이번 이제 내년 주총이겠죠. 내년 주총에서는 좀 어떤 호재가 나올 수 있을까? 지금은 현재 뉴스를 제가 찾아보니까 삼자연합 쪽이 조금 지분을 한 4, 5% 더 갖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뭐 조원태 쪽은 뭐 델타항공이 뭐 말할 수 있지만 델타항공은 살 수 있는 주식이 15%까지 살 수 있는데 그거 다 샀어요. 15%를요. 그래서 델타항공도 <laughs> 지금 엄청나게 힘든 상황인데 엄청 내려갔죠, 여기도요. 네. 그런데 뭐 어떤 다른 우회 방법으로 도와주시는 상황은 아니고 자기가 죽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한진칼 같은 경우는 경영권 분쟁으로 다시 한번 이슈를 얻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뉴스가 있어야 되겠죠. 네. 뭐 조현아가 땅콩을 다시 던지든지 <laughs> 조현민이 물컵을 던지든지 뭐 조현민 여동생 물컵 사건 아시죠? 뭐 직구다 슬라이드다 막 커브다 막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네. 아무튼 한진칼 같은 경우는 일단은 고평가돼 있고요. 현재 주식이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저평가됐다고 제가 말하면서 일단 한번 차트를 먼저 볼게요. 네, 저만의 해석입니다. 네, 상처받지 마시고요. 최대한 느낌적인 느낌으로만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동아쏘시오홀딩스네요. 박스권을 뚫었죠. 긴 박스권 횡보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쫙 올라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정기간이고요. 뭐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요. 한 12만원에서 멈추지 않을까? 11만원까지, 11만 5천원까지 내려올 이유는 별로 없을 것 같고요. 한 12만원 정도에서 멈춰서 우상향 방향으로 더 가지 않을까. 그래서 N자형이 나올 것 같은 확률. 왜냐하면 여기 거래량이 어느 정도 받쳐줬고요. 이 앞에 나온 거래량도 무시는 못하지만 지금 현 상황에서는 네, 잠깐만요. 보시면요. 볼린저 밴드 상에서 보면요. 여기서 상한선이고 네, 중심선인데 하단선은 아예 밑에 있어요. 왜냐면 팽창이 됐으니까요. 수축 후에 팽창이 됐으니까요. 그런데 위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죠. 들어간 다음에 21선 따라서 이제 쭉 올라가지 않을까? 우상향으로. 네. 그래서 크게 동아쏘시오스는 이제 뉴스가 나오겠죠. 근데 지주회사라는 단점이 이슈를 크게 개별 종목이 받는 만큼 받지는 않아요. 그런데 하나만 더 봅시다.
아우, 야, 얼마까지 올라갔었던 거야 이거? 야, 24만원? 야, 24만원까지 가시죠? <laughs> 야, 이 거래량 보세요. 이 거래량 무시 못하는 거죠. 네. 네. 주봉으로 봤을 때도 우상향 그림이 맞고요. 네. 뭐 어느 정도 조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단기 고점 다 뛰어넘었고, 네. 여기 있는 악성 매물들 거의 다 소화한 것 같고요. 뭐 이 위에, 이 위쪽에 있는 주식은 글쎄요, 있을까요? 이미 이 흐름으로 다 쫄지 않았을까요? 이땐 거의 다 팔자겠죠? 저도 제가 갖고 있던 주식 이때 거의 다 처분을 했어가지고, 네. 웬만한 사람들이면 이때 주식이 파니까 여기 조금 물려있는 악성 물량들이 여기 있는 이 박스권에서 만든 이 물량들이 제가 봤을 때는 물타기를 해서 어느 정도 단가를 낮췄을 거라고 봐요. 네. 그래서 소화 다 하고 올린 것 같고요. 지금부터 이제 가볍게 올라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동아쏘시오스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월봉도 좋죠. 네. 거래량 타면서 월봉도 좋고요. 지금 보면 여기 8만원이 바닥이었고요. 2년 전까지는 내가 2년, 3년 전까지 주식은 봐도 괜찮다고 했잖아요. 한 18년, 17년까지 봐도 뭐 여기까지 포함해도 얘가 허리라고 생각하진 않겠죠. 네. 8만원부터 24만원이니까 한 16만원까지는 무난하게 우상향으로 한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해도 지금 월봉 상승 중에서는 지금 제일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 같아서요. 네. 대량 거래량과 함께 15만 5천원, 16만원, 15만 5천원, 16만원까지는 그래도 한 두 달 안엔 가지 않을까요? 올해 안엔 가지 않을까요? 네. 그냥 그런 생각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이제 얘가 볼린저 밴드 아까 켰지만 상단에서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고 일단 안으로 안착했는데 횡보하고 있어요. 네. 에너지 더 모을 것 같고요. 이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가 더 핵심인 것 같고요. 다시 5일선 위로 올라간다면 상단선 타고 올라갈 경우가 더 많아요. 네, 제가 봐왔던 차트상으로는. 그래서 거래량이 있어서 그 어려웠던 박스 구간을 뚫어준 거고요. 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평단가가 한 10만원 전후일 것 같으신데, 그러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상승 보면요. 바닥 만들어진 거 확인하고 아마 바닥이 한 12만원까지 이렇게 만들어진다면 그 다음에는 다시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냐, 여기 전고점 14만 3천원을 뚫냐 아니면 다시 치고 내려오나를 한번 확인하세요. 네. 그래서 만약에 뚫지 못하고 내려오면요, 조금 어느 정도 분할 매도하고요. 다시 바닥 two touch 했을 때, two 바닥 만들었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하면 그만큼 더 이득이시니까요. 이거 뭐 계속 쭉 갈 수는 없고요. 지금 현재는 일단은 뉴스는 살아있고요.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바이오 중에서는 동아쏘시오가 그렇게 고평가되지는 않았어요. 지금 저평가에서 솔직히 얘는 많이 안 올라왔잖아요. 지금 보니까 6만원에서 계속 이 10만 원, 11만 원대에 왔다 갔다 하고 있었거든요. 박스권을 하고 여기 9만 5천 원에서 11만 원 선을 왔다 갔다 했는데 상승력은 다른 바이오에 비해 높진 않았어요. 네. 지주 회사가 그렇게 관심을 얻기는 좀 힘든데 일단은 여기 슈팅을 받고 올라가 가지고요. 제가 봤을 때는 12만 원 선 지키고 가면 그 다음에는 N자형 곡선으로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일단은 21선이 받쳐주고 있고 61선이 지금 추세선이 윗꼬리 고개 쭉 쳐들고 있으니까요. 네. 지금 보면 우상향 그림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되게 기쁘실 것 같은데요? 이때 산 건 아니겠죠? <laughs> 이때 샀겠죠? <laughs> 아무튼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제가 아까 말한 가격까지는 갈 것 같고요. 다음 한진칼. 아, 어려워 한진칼. 아이고야, 바닥 망가졌죠?
3월 주총, 이게 3월 주총 그때 거예요, 아마. 네. 엄청 많이 올라갔죠? 얘는 지금도 가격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요. 이전과 비교해 봤을 때, 봐요. 와, 많이 올라간 상황이라서요. 지금 뭐 월봉상으로 봐서도 흐름이 많이 안 좋고, 당연히 주봉도 안 좋겠죠. 예, 이제는 바닥 놓치고 밑으로 내려온 상황이라 글쎄요. 아, 어디까지 내려올까라는 걸 한번 예측해 볼까요? 그러면 우하향 곡선은 맞아요, 지금요. 네. 그래서 바닥을 좀 만들어 줬는데, 여기 다행히 투바닥을 만들어 줬는데도 못 버티고 다시 흘러내렸어요. 네. 조금 횡보를 더 했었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고, 아이고야. 일단은 급하강은 아직 안 나올 것 같고요. 왜냐하면 볼린저 밴드 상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네. 5일선이랑 맞고 있는데 그래도 분위기는 하향 분위기라 이 바닥을 한 72,000원, 3,000원 바닥을 잡지 못해서 다음 바닥을 잡는 건데, 다음 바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지금 이쪽에 있는 건데요. 67,000원. 근데 지금 뭐 67,000원 벽에서 한번 보시면 여기 67,000원에서 잡혔고, 오른쪽 왼쪽 보면 여기 67,000원에서 잡았는데요. 더 내려갈 것 같은 느낌. 네, 얘는 한 내년 초 됐을 때 지금 현재 저 3자 연합 쪽에 한 5% 더 갖고 있고 우세하거든요. 뭐 거기에 뭐 강성주가 있고 뭐 또 누구 있더라? 반도건설인가? 있고 좀 그래요. 뭐 조연아 있고. 근데 지분 싸움이 조금 이제 저쪽으로 올라가면 이사진 교체부터 시작해가지고 경영권 직접 참여 들어갈 건데, 뭐 현재 항공주가 좋지 않은 반면에 언제 좋아질까요? 네, 올해는 죽어도 아니겠죠? 네. 그러면 내년 초쯤에는 이제 뭐 코로나 이슈 문제가 어느 정도는 뭐 신약이, 백신이 개발되면서 어느 정도는 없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오겠지만 올해까지 얘가 얼마를 버텨줄 수 있을까? 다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현재 얘가 보여주고 있는 거래량은 없어요.
그러니까 소리 없이 내려가고 있죠. 네. 그 얘기는 경영권 분쟁이 어느 정도는 지금 마무리 단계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분쟁이 최고점에는 올라갈 텐데 분쟁이 이제 마무리되고 있으면 당연히 이제 내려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차트도 이제는 지지 못하고 뉴스 없이 그냥 거래량도 없이 흘러내려가고 있다는 거. 뭐 천천히 내려가는 해세가 더 클 것 같은 저만의 차트 방법입니다. 네, 뭐 올라갈 수 있겠죠. 만약에 뭐 또 다른 뉴스거리가 터져서 조원태 뭐 쪽에 우호 지분이 더 들어오고 막 그러면 다시 좀 올라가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아직 뉴스가 없이 그냥 차트만 봤을 때는 누가 봐도 그냥 우하향으로 갈 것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래서 만약에 이게 비중이 크다면 그리고 요의 미련을 못 버린다면 어느 정도는 손절하면서 대응하시는 게, 물타기를 해야 돼요. 만약에 물타기를 해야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래프상으로 올라가고 있을 때, 네, 지금 보시면 여기 그 어떤 시점에도 물타기 할 수 있는 흔적이 없어요. 네, 어느 정도 반동으로 좀 올라가는 게 보여야 되거든요. 단 조건이 거래량이 있어야 돼요. 거래량도 없이 올라가는 거는 믿지 마시고요. 물타기 할 수가 없고요. 물타기를 딱 잡는 거는 1일에서 5일 안에 어느 정도 수익 내면 그만큼 물량을 빼세요. 네. 그래서 매수한 만큼 매도하시면 되고요. 물타기를 내가 여기가 바닥이야 라고 내가 여기가 바닥이야 생각하고 물타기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내려오잖아요. 그럼 또 내려가면 언제 물타기예요? 그래서 올라가는 추세에 물타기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죠. 지금 같은 이런 그림 같은 거 보면 지금 여기 고점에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거래량 여기서 이제 터져주면서 상 찍고 뭐 했을 때 이제 분위기가 위에 올라갈 것 같을 때 이제 물타기를, 이 정도에서 물타기해도 상관이 없어요. 네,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 물타기를 해서 어느 정도 수입을 또 다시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응을 하는 게 현명하지, 자기가 여기가 바닥이야, 여기가 바닥이야, 여기가 바닥이라고 생각하면서 물타기 하면 할수록 더 손해니까, 네, 반등하는 게 있을 때 물타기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요. 지금 뭐 한진칼에서 뭐 어떻게 특별하게 좋은 얘기는 할 수 있는 건 없고요. 차트만 봤을 때는 저 말고도 웬만한 분들은 야, 지금 거래량이 너무 없이 내려간다 라고 하잖아요. 이런 건 또 괜찮아요. 어떤 거냐?
여기서 갑자기 상 하나 찍었어요. 상 하나. 만약에 거래량도 거의 역대를 찍었어요. 그러고 쭉 내려와요. 근데 괜찮아요. 거래량 없이 이런 건 내려가도요. 왜요? 아직 세력이 안 빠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이거는 거래량 터진 것도 없이 계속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느 정도는 손실을 어느 정도 손실을 감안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저만의 그냥 차트 방법이고요. 네. 그래서 종목 지금 좋은 거 많잖아요. 네. 다시 이제 분위기 좋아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분위기에 뭐 또 찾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뭐 한진칼로 손해는 없이 어떤 이득을 좀 많이 보셨으면 뭐 이거 먹은 사람 많잖아요. 손해본 사람보다 먹은 사람이 많았었거든요. 네, 한진칼은 저같이 쫄보들은 못 들어가는 거죠. 한 이 정도 때 많은 분들이 수익을 얻으셨어요. 거의 다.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횡보 박스권이 망가진 순간부터는 이제 바닥이 낮춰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월요일장 같은 경우 뭐 거래량 좀 터져주면서 네, 위로 올라간다면 그럼 이 거래량 보고 이제는 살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는요. 네. 그래서 의견 드리고요. 네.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너무 솔직하게 얘기했나? 그래서 동아쏘시오스는요. 좋다. 한진칼은 머리 아프다. 네. 그래서 일단 차트만을 봤고요. 뭐 저한테 뭐 문의하신 분의 뭐 제가 매수가 이런 걸 안 물어본 게 더 상처 주기도 그렇고요. 뭐 팔아라 사라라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요. 그냥 차트만 그리고 회사의 지금 현재 흐름이나 이런 거를 체크한 다음에 얘기 드린 거니까요. 힘내시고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허접하지만 항상 이렇게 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용기 내서 다음 주 월요일장 또 끝나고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